왼쪽 아래 대형 선박이 접근하더니 그대로 다리를 들이받습니다. 곧바로 다리는 순식간에 힘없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현재 시간 이십육 일 화요일 새벽 일 시 삼십 분쯤 대형 선박 한 척이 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의 프랜시스 스콧키 다리에 충돌했습니다. 당시 영상을 보면 충돌 지점에 불이 붙으면서 다리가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로 위에 있던 차량 여러 대도 물에 빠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볼티모어 소방당국은 최소 일곱 명이 물에 빠진 것으로 보고 긴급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리 난간에 대형 화물 등이 걸려있어 구조 작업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현재 사고 지점 인근 고속도로는 양방향이 통제된 상태입니다. 사고가 난 프랜시스 스콧키 다리는 팝타스코 강과 볼티모어 항을 연결하는 다리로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개통됐으며 길이가 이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